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어떤 분께서 이제 남양주 다산동에 살고 계셨는데, 남양주 다산동은 사실 창업 감면을 이제 지역 요건에 충족하지 못합니다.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아니라서. 근데 그분을 제가 이제 별내에서 내게 도와드렸거든요. 별내는 사실 지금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별내로 이제 내는 걸 도와드렸어요. 그럼 이분도 마찬가지로 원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집 근처에 다산으로 하려다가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려서 별내 지역에 오픈을 하셨는데, 결국에 그분 역시도 원래라면 50% 감면밖에 안 됐지만 지역 요건까지 해서 100% 감면을 받게 해줬죠. 이걸 조금 더 응용하면 강서 있는 분들은 서울 강서구에 가까운 데가 이제 인천이랑 김포랑 이런 데가 있거든요. 김포로 이제 내서 뭐 마찬가지로 지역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가까운 데를 좀 파악을 해서 이제 지역 요건을 충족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 사실 창업 감면도 환선택 할 건 정말 많아요. 이것도 사실 권리금을 주고받을 때 이 감면 이 1번 요건에 접촉하지 않게끔 세팅할 수가 있거든요. 권리금은 사실 종전 사업에 사용되던 자산 인수 또는 매입하는 경우라서 원칙적으로 가면 1번에 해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거를 좀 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